요즘 메이플 스토리는 챌섭과 아이템 버닝이라는 치트키 육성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보장된 성장을 제공하는데요. 하지만 몇몇 안타까운 상황의 유저들은 이런 혜택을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템 버닝을 다른 캐릭터에 썼다든지 레벨은 낮지만 교불템이 있는 본캐가 있다든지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이렇게 육성 혜택을 못 받는다고 메이플을 못 즐기는 건 아니죠. 그냥 비수기에 메이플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되긴 해. 오늘의 본주님도 비슷한 사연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럼 과연 어떻게 템 세팅을 해야 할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봅시다. 슉슉! 이번 분은 좀 되게 의외기는 한데 전투력이 1500만입니다. 엘리시움 서버고요. 챌섭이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복귀하는 뉴비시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딱 전체적으로 보니까는 아이템 버닝이 없어. 그래서 좀 어디부터 건드려야 될지 애매하기는 한데 일단 아이템 버닝 없다고 가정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아이템 버닝 있으시다면 아이템 버닝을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본주님께서 목표로 하고 계시는 해방을 하는 데까지는 큰 무리 없이 방어구 세팅은 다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근데 컨트롤이 좀 안 좋아서 해방을 좀 쉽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하고 싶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컨트롤 거의 뉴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전투력 6, 7천만 정도면은 정말 쉽게 해방을 할 수 있긴 합니다. 물론 이제 그 정도 된다고 해서 정말 모든 게 다 딸깍으로 보스들이 이루어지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컨트롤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래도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플레이 해보면은 충분히 보스들을 다 클리어할 수 있을 정도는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아이템들을 전체적으로 보기 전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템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우리 고정 댓글에 유료 템 진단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거나 로켓 아이템 땡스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서버 남겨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진행할 수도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냐고요? 빠르고 안전한 거래 사이트입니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출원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를 할 수 있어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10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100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1000원 중반대에 형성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예상치 못한 사고를 대비할 수 있는 100% 계정 회수 보상, 200% 구매 보상 서비스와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오픈하는 리니지 클래식 부분에서 쿠폰을 3억까지 쏘거든요. 요것도 필요하시면 쓰시면 좋아요. 슉슉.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템들 한번 쓱 봅시다. 아, 전체적으로 좀 애매하기는 해요. 그러니까는 템은 전부 다 싹 새로 맞춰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무기부터도 예전에 언젠가 이제 뿌렸던 피케인을 쓰고 계신데 이거를 이제는 굳이 쓸 이유가 없기는 하거든요. 그냥 대충 17성 아케인 레유 정도만 가도 뭐 한 20억 이 정도면은 다 무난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해방을 좀 무난하게 하고 싶으시다면은 한 17성, 18성 되는 거 윗잠 레전 3줄에 에디 015% 이상 정도 되는 레유 이상의 아케인 무기로 좀 교체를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무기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여기에 최대한 돈을 많이 쓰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근데 또 이제 해방이 목표이기 때문에 막 쌍레 5줄 가라 이러면 좀 과투자일 수도 있긴 있거든요. 어차피 보조 무기는 교환이 가능하긴 하니까 일단은 뭐 레유 정도로 좀 플레이를 하셔도 되고요. 근데 조금 투자를 하실 수 있으시면 처음부터 쌍레를 가는 게 좋기는 하다. 윗잠은 레전 3줄을 하셔야 되고 뭐 방무 들어간 것도 상관없고요. 에디는 이제 유니크를 가시면은 015%, 레전을 가시면은 21% 이런 식으로 가시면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엠블렘인데 이 친구는 그냥 안 건드는 게 낫다. 해방까지는 이걸 쓰시는 게 나아요. 요즘은 이제 거의 무조건적으로 미트라를 가는 추세긴 해요. 심지어 부캐조차도 미트라를 안 갈 이유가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이 친구는 일반 엠블이지만 윗잠이 공공방이 이미 띄어져 있기 때문에 써야 되고, 에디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벤트라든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수혜큐로 06% 정도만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수혜큐를 경매장에서 사서 돌리는 것 정도까지는 납득할 수 있는데요. 메소로는 안 돌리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자 상하이인데 모자 상하이가 조금 이제 애매한 상황이긴 하죠. 17성 모자랑 상의를 지금 끼고 계시긴 하는데 굳이 이런 카루타를 지금 가져갈 이유가 없어요. 그냥 에테르넬 모자 상하이를 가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뭐 22성 카루타를 쓴다던가 이런 거 아니면은 요즘은 18성 카루타까지도 에테르넬에 비해서 좀 효용성이 밀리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냥 대충 에테르넬 12성 끼고 윗잠 유잠 바르고 에디 에픽 1.5줄 정도만 발라줘도 이런 17성 카루타들은 좀 씹어먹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리고 추후 스타포스 이벤트가 생기면 거기에다가 또 17성 발라줘서 더욱더 높은 효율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에테르넬 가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물론 아즈모스가 사라져서 윗잠을 돌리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긴 한데 지금 당장 우리가 이제 제네무기 해방도 안 한 상태고 딱히 뭐 큐브를 돌릴 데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리긴 한데 장기적으로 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장신견망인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 6, 7천만 정도를 목표로 보신다면은 아무래도 아케인 18성을 노려보시는 게 맞다. 앱솔 18성은 뭐 요즘 저렴하기는 한데 굳이 굳이 갈 이유가 없는 게 가격 대비 spec up 상승률을 보면은 이제는 좀 효용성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게다가 이제 아이템 버닝을 시즌마다 뿌리기 때문에 아이템 버닝을 쓰는 사람들이라면은 18성 이하의 앱솔들은 사실상 그냥 의미가 없다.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18성 아케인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발, 망토, 견장 같은 경우에는 18성 윗잠 15%에 에디 한 1.5줄에서 2줄 정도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고요. 글러브는 18성에다가 윗잠 크뎀 한 줄, 그 다음에 덱스 한 줄에다가 에디는 뭐 한두 줄 정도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죠. 작은 15%작 정도 돼 있는 게 좋기는 한데요. 만약에 30% 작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가격만 맞으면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신구류들이기는 한데요. 우리가 지금 내실이 좀 많이 딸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템을 좀 세게 맞춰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목표하는 스펙에 가려면 기본적으로 좀 저렴한 장신구들, 그러니까 벨트나 트왈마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22성을 가져도 된다고 봅니다. 뭐 해봐야 요새 50억이면 사니까.
22성 트알마 윗잠 뭐 덱스 966에다가 에디 두 줄 정도 되는 거 그런 거 하고, 작은 전부 다 프악공으로 된 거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다음 벨트도 뭐 비슷하게 22성 966에 에디는 뭐 두 줄 정도 되는 거 프악공된 거 이런 걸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불빛만인데요. 이 친구는 조금 이제 애매하죠. 왜냐하면 20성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그런 만큼 또 가격대가 저렴해서 블랙빈 마크는 20성으로 구매를 좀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얘도 잠재는 윗장 966에 에디 두 줄 정도 되는 그런 걸로 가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귀걸이도 좀 고민이 필요하기는 한데, 일단은 정배는 에스텔라긴 하다. 데아시두스를 뭐 가는 그런 선택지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것 또한 굳이 굳이 갈 이유는 없습니다. 뭐 가격이든 성능이든 에스텔라에 다 밀리기는 하죠. 그래서 18성 에스텔라 윗잠 15%에 에디 뭐 1.5줄이나 2줄 정도 되는 걸로 가면 되고요. 그럼 일단은 여명 2세트가 먹여지긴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가성비 있게 갈 거기 때문에 또 한 6, 7천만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여명 4세트를 가는 게 좋다. 일단 여명링은 들고 계시긴 하네. 16성으로. 요즘은 이런 여명의 가디언 엔젤 링을 18성 직접 찍는 것조차 손해예요. 에디도 또 뽑아야 되고 그냥 새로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18성 966 에디 두 줄짜리 여명 가인링 사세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데브펜도 비슷하게 18성 뭐 윗잠 한 15%나 18%나 21% 이런 거에다가 에디 두 줄짜리 프악공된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도미는 969에 에디가 두 줄이네요. 파편자까지 되어 있으시고 이 정도면 그냥 이건 써도 되겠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반지류 나머지 3개가 남긴 했죠. 근데 우리가 시드링이 없단 말이야. 뭐 직업에 따라서 컨티를 쓰는 직업도 있긴 한데 카인 같은 경우에는 리레를 무조건 쓰는 게 정배죠. 리레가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리레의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리레 4레벨 하나 사시고 웨폰 4레벨 사셔서 스위칭하는 형태로 써주시면 된다. 나머지 이벤트링은 27%에 에디 한 줄, 21%에 에디 한 줄, 뭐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원정대 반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수혜큐 이벤트 같은 걸로 1.5줄 정도 이렇게 띄워주시고, 어웨이크링도 에디 뭐 좀 이벤트 있을 때, 미라클이나 이벤트 있을 때 1.5줄 정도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어리 하트는 지금 18%의 에디가 012네. 이 친구도 이제 좀 이벤트 같은 거 있을 때나 미라클 있을 때 에디 1.5줄 이상 두 줄 정도 띄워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작은 되도록이면 매지컬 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이제 나중에 언젠가 또 이제 우리가 spec up이 되고 해방이 되고 그러면은 플라즈마 하트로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겠죠. 일단 당장은 페어리 하트로 쓰셔야 됩니다. 6, 7천만에서는 플라즈마 하트를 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주시면 아이템적인 부분들은 뭐 일단 기본적인 부분들은 완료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시를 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일단 유니온 레벨을 올리는 거죠. 유니온이 6355거든요. 그래서 유니온을 이제 최소한 8500 정도는 달아주셔야 된다는 점. 그렇게 이제 유니온을 8500 달고 나면 또 뭘 해야 되느냐, 본캐 레벨도 올려야 됩니다. 요즘은 기본 280 시작이라고들 하죠. 그래서 본캐 정도 되면 최소한 285 정도는 가는 것을 국룰로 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유니온 아티팩트는 자동적으로 같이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건 어빌인데, 어빌 셋째 줄을 좀 더 띄워주면 좋기는 한데 이거는 또 그냥 플레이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명성치가 모여. 그래서 명성치 반값일 때 그때 하시면 돼요. 뭐 지금 돈 들여서 굳이 할 이유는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심볼이랑 hexa 강화기는 하죠. 심볼은 뭐 레벨 올라가는 대로 좀 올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authentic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좀 고레벨이 되면은 비용이 비싸지기 때문에 당장은 한 5, 6렙 정도에서 마무리를 해도 되기는 해요. 나중에 좀 효율이 생길 때 고레벨로 올려주셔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hexa 강화는 그냥 뭐 다 하셔야 돼요. Hexa 강화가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hexa stat도 안 돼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이거를 보시려면 여기 환산주 스탯에서 hexa core 순서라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우리 hexa core를 어디까지 강화해야 되는지 볼 수 있다. 그거 말고 나머지 내실적인 부분이라 하면은 결국은 이제 부캐 spec up을 하는 게 있는데 아직까지는 부캐 spec up을 할 단계는 아니다. 슉슉. 자, 그러면은 뭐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우리 또 메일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또 정성스럽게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 한번 해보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무료 템진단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로켓 아이템 땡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